하우카우님 치킨 먹을 수 있어?
근데 그 치킨집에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다던데.
어서오세요. 저희 치킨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주문하신 마초킹 하나랑 치킨무 하나 맞으시죠? 자, 금방 갔다 올게요.
<laughs>
그 손님들 저 따라오지 마시고 가만히 계세요. 아시겠죠?
네. 조용히 이거 따라가 보자.
뭐야, 살려줘!
하우카우 땡집 신메뉴 먹어보기.
이 방송은 보시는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보세요?
모시모시.
거기 포요 전화 아닌가요?
지가 허요.
아, 네, 수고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왜요?
저랑 오늘 치킨 먹으러 가자고 하지 않았나요? 생각보다 되게 좁네.
아, 맞아요.
너 하우카우님 치킨 먹을 수 있어?
근데 그 치킨집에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다던데.
그러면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
아.
우리가 이 마을에 있는 걸 파헤쳐보자.
우리 떡잎마을 방범대야?
좋아? <laughs> 죄송한데 떡잎 마을은 어디죠?
너 짱구 안 봤어?
야, 이 씹덕아.
야, 짱구는 씹덕이 아니야!
짱구는 씹덕이 아니지. 근데 떡잎마을 방범대라고 말하는 건 씹덕이지.
떡잎마을 방범대가 뭐가 어때서?
<laughs> 너 같으면 하카님이 이실직고 말하면 너 어떻게 할래?
가둬놓고 럭키랑 포요는 섹시하다 10번 말하기 시키고 풀어주자.
하카님 프레디 중이신데?
좋은 방법이 있어요. 내가 주인인 척 할까? 주인인 척 하면
그러면 너가 하우카우인 척할래? 하우카우가 없으니까 너라도 하우카우 해 그러면.
내가 하우카우 대신 할게요.
<laughs> 랄랄랄랄라. 아, 오늘 럭키랑 치킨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럭키가 언제 오려나? 어, 럭키야!
어? 어, 포요야!
안녕?
안녕.
안녕.
너 오늘 치킨 먹으려 했는데 왜 삽을 들고 와?
아, 나 이거 삽으로 퍼먹으려고. <laughs> 얼른 들어가자.
자, 똑똑똑똑.
이러셔 마세요! 아, 더워서 더워서 가만 가만!
야, 포요야.
어.
사장님이 일본인으로 바뀐 것 같은데?
응. 그니까 우리 한국어로 욕해도 못 알아듣겠다.
한국 사람들이었구나. 오케이, 다시 다시.
똑똑똑똑.
누구세요? 누군데 그 집 앞에서 시끄럽게
위험한데?
여기가
저요.
야, 이거?
집이었나요? 여기 치킨집 아닌가요?
아, 맞다. 이게 치킨집이었지? 죄송합니다. 어서오세요. 저희 치킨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안 그래도 신메뉴가 나갖고 광고하기 전인데 손님들 딱 맞춰서 오셨네.
야, 근데 포요야 좀 이상한데?
저거 뭐지?
저 손님 카페인 중독이라 맨날 저희 그 가게 와갖고 커피만 뒤지게 마시고 가시는 분이거든요.
치킨집인데 커피를 팔아요?
요즘에는 하나만 하면은 장사가 안 되거든요.
아, 여기 넓어서 다.
그러면 저 주문할게요.
주문 메뉴는 위에 있습니다. 위에 있는 메뉴 보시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네, 저 자바치 프라푸치노에다가요.
킹.
그거는
계피가루는 싫고요. 시나몬가루 뿌려주시고요. 휘핑크림은 따뜻하게 해서 올려주시고요. 차가운 듯 따뜻한 자바치 프라푸치노 부탁드려요.
예.
진짜 악질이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초킹 하나랑 치킨무 하나 맞으시죠? 자, 금방 갔다 올게요.
<laughs>
그 손님들 저 따라오지 마시고 가만히 계세요.
너 먹고.
아시겠죠?
네.
진짜 따라오시면 안 돼요.
네?
네.
경고 드렸어요.
네?
네. 좀 이상해.
그러니까 뭔가 수상해. 여기 이렇게 비밀 공간이 있는 것부터 뭔가 수상해. 조용히 이거 따라가 보자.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뭘 재배하고 있어?
저거 뭐야?
이거 양귀비 아니야?
헉!
야, 너 들켜! 그러다가!
나도 올라와.
숨어, 숨어, 숨어.
숨었어, 숨었어. 뭐지? 이쪽을 보는 것 같은데 우리 들킨 거 아니겠지?
뭐가 있나? 아유, 이상한 소리가 나네.
야, 내가 내려가서 양귀비가 맞나 확인해볼게.
야, 야, 아니. 야, 야, 주인장께 찍찍해, 찍찍.
찍찍. 진짜 양귀비야! 야, 내가 봤어! 진짜 양귀비야!
지하에서 쥐새끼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손님들 다 어디 간 거야?
야, 우리 어떡해?
어떡하지? 우리 어떻게 빠져나가지?
5 minutes later.
야, 아저씨 없어. 빨리 와, 빨리 와.
알았어, 알았어.
호야, 여기 아래도 있어. 일로 와봐.
어, 뭐야? 여긴 어디야?
이상한 소리 나.
어, 뭔 소리야?
무슨 소리지, 이거? 네?
한번 파보자.
여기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왼쪽에서 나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이거 도망쳐!
야, 이거 뭐야? 무슨 일이야?
여기 어멍!
야, 이거 뭐야 여기! <laughs> 어몽어스가 여기 왜 있어? 길이 어디야?
야, 여기 여기 또 뭐야?
뭐라고 여상이라고?
와, 근데 나 진짜 충격적이야. 나 저거 처음 봤어.
아니 이게 왜 여기로?
뭐야? 앵그리보이 너 봤어?
<laughs> 난 알고 있지. 근데 이거 미리 알아버리면 좀 그거 할 수 있으니까 우리 모른 척 해주자.
아, 오케이.
<laughs>
<laughs> 야, 너 밥 있냐? 나 밥 좀 주면 안 되냐?
어, 야, 나 빵 15개 있는데 반 줄게.
야, 하카오님이야.
자.
나 뒤에.
들어앉혀.
어, 뭐야? 어떻게 거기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러끼님 혹시, 네? 무서워, 어떡해. 뭐라고 할까? 아니, 하카님 여기 불러보자.
아니에요.
부르기 전에 잠깐만. 오늘 여기서 있었던 일 다 그거야. 알지?
우리 다 비밀이야.
아, 비밀이야, 조용히 해.
<clears throat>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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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배불러.
아, 예.
사장님.
그 치킨은 안 드셔도 된다고.
저희 밥 먹고 왔어요, 다들.
네.
근데 왜 이렇게 보이지 않는 벽이 느껴지는 것 같죠?
갈릭.
세 분이랑 저랑.
아이, 저희가 아직 안 친해가지고.
아니야.
하카님. 아, 아닙니다.
야, 너 조용해. 너 큰일 나.
아니 왜요?
우리
아, 가까이 오지 마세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아니 왜요?
저희 코로나여가지고 거리두기 하는
저희 코로나여가지고 거리도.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거거든요.
아닌 거는 아닙니다.
아니 뭔데요?
예.
아니 뭔데 얘기를 해봐요.
아니.
그러면은 하우카우님은 빨간색을 좋아하시나요?
아, 저 빨간색 좋아하긴 하죠.
하카님 혹시 벤츠 타셨나요?
아이 탔.
Impostor! Impostor!
람사 살려!
아니 저기요.
<laughs> 람사 살려줘!
아니 그럼 설마 그 가게 밑에 그거 다 본 거예요?
람사 살려!
잠깐만요. 아니 제가 여러분 주려고 저 뭐 치킨도 준비하는.
야, 앵그리보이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다. 미안해, 앵그리보이 있어요!
뭐야! 살려줘!
너무 무서워.
야, 배 타고 도망쳐.
그거 본 사람들은 다 죽어야 돼.
배 타고 도망쳐. 야, 배 타고 도망쳐야 돼.
그거 본 사람들은 다 죽어야 돼.
야, 어떡해.
어떡해.
러끼님!
야, 뭐야! 선생님, 잠시만요. 말로 하죠. 잠시 말로 합시다.
뭔데요? 뭔데요?
아, 잠시만, 하우카님.
<laughs> 다음 어디 있어?
포요님 어디 계세요?
저요? 저 게임 껐어요.
아닌 것 같은데.
아니요. 저 게임 진짜 껐는데요.
여기 분명 계신데. <laughs> 거기 가만히 계세요. <laughs> 아유, 움직이면 반칙이잖아. 안 그래요?
진짜 무서워.
분명 여기 있었는데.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안 돼!
어?
안 돼!
어? 왜 뭐지?
안 돼!
어?
아! 가둬놓고 맨다! 가둬놓고 맨다! 아!
<laughs>
하우카우님, 우리 죽였다 해서 당신의 죄는 씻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포요님을 조토피아로 데려가겠습니다.
빠른
좋아요.
알겠습니다.
포요님 조토피아 꼭 가주세요.
너무 아니.
앵보도 같이 와라 그날.
전 갔었잖아요.
그럼 앵보랑 포요님 오는 걸로 알고 있을게요. 포요님 조만간 연락할게요.
너무 무서워요. 제가 가면은.
<laughs>